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갤러거 가이드 영상 들고 왔고요. 한번 갤러거 가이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쓰고 있는 갤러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이렇게 세팅되어 있어요. 속도 백삼십오에 그냥 적당한 격특을 챙겨놨다. 그냥 부옵션에서 땡긴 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수술 후에 대학 끼고 에충을 조금 더 챙긴 세팅을 쓰고 있습니다. 어, 아마 내 생각엔 조금 더 쓰다가 장신구 두 개를 며칠 뒤면 바크공으로 변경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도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볼게요. 자, 명함이고요. 대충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수술해야 대화를 끼고 있고요. 자, 갤러거 어떤 캐릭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고 한번 가볼게요. 자, 갤러거는 이제 화염 풍력 캐릭인데 말 그대로 그냥 힐러입니다. 힐러인데 나찰을 여러분들이 이미 아실 거예요. 약간 unlucky 나찰? 근데 정확히 unlucky 나찰도 아니긴 해. 따지고 보면은 얘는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힐링 능력만 보았을 때 unlucky 나찰이긴 해요. 그래서 그런 힐링 능력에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는 아케론에게 넣어주기 좋은 풍력 캐릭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알맞죠. 그리고 이제 이거 외에도 일반적인 조합들의 풍력 캐릭이 필요하게 되면은 뭐 가져다 쓰셔도 됩니다. 물론 이제 그런 능력들만 봤을 때는 링스가 조금 더 우위긴 한데 뭐 돌려 쓰시면 돼요. 애초에 오성 힐러 캐릭이 없는 유저들은 턴제 게임들은 풍력 캐릭이 좀 있어야 돼서 사성이라도 다 써야 되죠. 그쵸? 자, 그렇게 보시면 되는 캐릭이다. 그래서 지금 유입되신 대부분의 유저들이 아케론이랑 쓰려고 할 때 반드시 갤러거를 끼워 쓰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단 이 유지력이 조금 아쉬워가지고 저 하드 난이도 있죠. 뭐 예를 들면은 시뮬레이션, 난제 이런 거로 할 때, 물론 난제도 카드 잘 뽑으면 장땡이긴 한데 이런 이제 고난이도 컨텐츠에서 힐링이 잠깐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 점을 참고해주세요. 근데 그거 아니면 솔직히 상관없죠. 스킬 설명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 비술 한번 모션 보여드리면은 자, 요 모션인데 여기서 문제점이 한 개 발생합니다. 보통 이제 우리 네 명 이렇게 있으면은 네 명 다 공격하면서 진입하는 비술을 쓸 수가 없게 되죠. 왜냐면 이제 그렇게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애들 비술 못 쓰고 진입을 해야 되니까. 자, 이럴 때는 다른 캐릭터들이 이제 공격 비술이 아니라 그냥 이제 사용하는 비술을 쓰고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아케론도 공격 비술에 나머지 다 공격 비술이야. 풍력 캐릭 정도는 공격 진입을 안 해도 되거든. 그냥 공격 진입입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못 쓰게 되는 원인이 된다. 어, 갤러거로 진입을 할 수는 없죠, 당연히. 이거 아케론으로 진입해야 돼요. 원래는 이제 갤러거 비술 진입 안 합니다. 근데 한번 해볼게요. 네, 물론 이제 비술을 다 맞춘다고 더 뛰어난 조합인 건 아닙니다. 비술까지 맞춰지면 좋다는 거지. 자, 비술! 적을 바로 공격하며 전투 진입 후에 모든 적을 만취 상태에 빠뜨립니다. 이 만취 상태는 지속시간이 이 턴이고요. 모든 적에게 갤러거 공격력의 오십 퍼센트만큼 화염 속성 피해를 가합니다. 자, 이게 이 턴이죠. 근데 이게 이 턴이 적에게 부여하는 만취 상태이기 때문에 갤러거 턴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갤러거 이 턴에 버프가 꺼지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턴 수가 두 번 돌아오게 되면 꺼집니다. 그래서 주체가 좀 바뀌는 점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이 만취 상태가 무엇이냐? 통쾌한 전투 특성이에요.
만취, 목표가 받는 격파 피해를 십 점 오 퍼센트 증가시키고요. 당연히 이제 격파 피해 증가시키는 건 있고, 이제 그 외에 중요한 건 힐링입니다. 만취 상태의 목표가 아군 캐릭터의 공격을 받을 때마다 공격자는 체력을 이만큼 회복합니다. 그러니까 나찰처럼 아군이 공격에 맞춰가지고 아군의 힐링을 넣어주는 그런 캐릭이거든요. 근데 이제 좀 차이점이라 그러면은 이 만취 상태는 적에게 부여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갤러거가 이 턴을 끝냈을 때 만취가 꺼지는 것이 아니라 적이 이 턴을 잡고 끝냈을 때 꺼지는 다른 점이 있다 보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나찰과 다른 점이죠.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적이 보통 빠르게 되면은 은근히 이제 이 만취 상태라는 것이 비어있는 시간이 자주 발생하게 돼요. 결국에는 힐링을 잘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이제 파티가 터지지 않기 위해서는 만취가 최대한 유지되고 있어야 됩니다. 아무튼 참고하시고요. 또 하나 특이점이라 그러면은 이 힐링이 뭐 다른 힐러들처럼 이 친구가 체력을 챙기면 힐링이 올라간다든가 이 친구가 공격력을 챙기면은 힐링이 올라간다든가 그런 특징이 아니라 스킬 레벨만 올리면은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힐링으로 컨셉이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특성의 힐링도 그렇고요, 전투 스킬의 힐링도 그렇고요, 어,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특성 밑에 있는 행적 한번 더 볼게요. 새로운 레시피. 자신이 제공하는 치유량이 격파 특수 효과의 오십 퍼센트만큼 증가하고 제공하는 치유량은 최대 칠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스탯에서 아이템 세팅할 때 최대한 격특을 맞춰줘가지고 힐량을 올려줘야 돼요. 이 격특을 안 챙기게 되면 힐량이 또 은근 부족합니다. 얘가 힐량이 막 넉넉하고 막 그런 캐릭 아니에요. 세팅을 끝내야 넉넉해지는 그런 캐릭입니다. 그래서 이런 행적들도 신경을 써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투 스킬 일반 공격 필살기 이 세 개 볼 거죠. 자, 전투 스킬 모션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애들 다 풀피어서 그런 건데 어, 원래 힐링이죠. 그러니까 한 놈한테 음료수 먹여주는 게 컨셉이에요.
좀 쉬어.
전투 스킬 모션이었는데 이 전투 스킬은 단순합니다. 그냥 체력을 회복시켜줘요. 고정 회복량입니다. 이 수치는 결국엔 스킬 레벨을 올릴 때 올라가는 고정 수치라는 점. 자, 필살기. 모든 적을 만취 상태에 빠뜨리고요. 지속시간 이 턴 동안 동시에 모든 적에게 갤러거 공격력의 팔십이 퍼센트만큼의 화염속성 피해를 가하고 다음번 일반 공격을 솟구치는 거품으로 강화합니다. 그러니까 궁을 쓰게 되면은 일반 공격 강화와 동시에 상대에게 만취 상태를 부여해요. 이 만취라는 것 자체가 애초에 디버프 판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만취 상태를 부여할 때 뭐가 쌓인다? 이 친구 꿈조각이 쌓여요. 그리고 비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술 만취 상태 부여하는 것도 꿈조각이 쌓이게 만들어주죠. 그리고 이제 밑에 이제 솟구치는 거품, 이게 중요한데 이 일반 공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정된 단일 적에게 갤러거 공격력이 이만큼 피해를 입히는 일반 그냥 이제 단일 공격이 있고요. 솟구치는 거품이라 그래가지고 강화된 일반 공격이 있습니다. 지정된 단일 적에게 갤러거 공격력에 이만큼의 화염 속성 피해를 가하고 목표의 공격력을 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이 턴 지속이죠. 요것도 디버프 판정입니다. 그래서 갤러거가 필살기를 사용해서 적에게 만취 상태를 부여하면서 꿈조각을 한 개 획득하고요. 또한 바로 이어가지고 밑에 있는 요 행적 있죠. 요 행적을 통해 가지고 강화 일반 공격을 한 번 더 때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 더 치면서 공격력 감소로 인해가 디버프가 부여가 되니까 이때 한 번 더 아케론의 꿈조각이 쌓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버프를 최대한 부여해주는 캐릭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행적 좀 읽어보겠습니다. 필살기 발동 후에 즉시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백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이래서 궁 쓰자마자 일반 공격을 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때도 애충이 됩니다. 행동 게이지를 땡겨온 거니까. 자, 밑에 설명 한 개 더 있죠. 위하여 갤러거가 솟구치는 거품을 발동해서 만취 상태에 빠진 목표를 공격하면은 이번에 특성이 제공하는 에이치피 회복 효과를 아군 동료에게도 적용시켜줍니다. 얘가 필살기를 사용한 후에 강화된 일반 공격을 갈 때 아군 전원이 힐링이 된다는 뜻이죠. 자, 요까지가 이제 이 친구 설명인데 필살기 모션 보여드릴게요. 근데 보통 이제 갤러거는 궁을 언제 써야 되냐면요, 이렇게 미리 차도요 본인 턴에 써야 돼요. 자, 본인 턴이 왔을 때 무조건 평, 궁, 평을 가야 됩니다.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이게 필살기 모션. 그 다음에 강화된 공격이 행동 게이지 백 퍼센트 땡겨진 다음에 바로 행동할 수 있게 되죠. 아, 요렇게 힐링되죠. 이만큼 보시면요. 왜 자신의 턴에 써야 되냐면은 이 행동 서열에 대한 문제 때문에 자신의 턴 때 써야 돼. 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좌측에 이런 식으로 자기네 행동 서열이 표기가 되죠. 여기 이제 표기되는 것처럼 요거 요거. 자, 이렇게 표기가 되는데 여기 딱 써져 있어. 이십구 라운드래. 자, 그럼 우리가 일 라운드 때 두 번 행동하기 위한 속도 백삼십사를 맞추죠. 갤러거도요. 그래야 갤러거가 최대한 자기가 애충을 빨리 끝내가지고 또 필살기 강화 평타를 쓰면서 아케론의 디버프 수를 맞춰줄 수 있게 되니까 그 꿈조각을 최대한 채워줄 수 있게 되죠. 자, 행동에 대한 이득을 보고 있는데 이때 지금 갤러거가 행동을 했어요. 자, 아직 필살기가 안 찼어. 근데 도중에 진행하고 있는 과정 중에 갤러거가 원래 이 행동이 이때 턴인데 중간에 딱 궁이 띵 찼어. 그럼 이때 누르면 어떻게 될까? 이 속도 개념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 영상 보실 분들 중에 뉴비가 좀 많을 거잖아요. 속도 설명을 조금만 하고 갈게요. 이 영상은 원래 제가 옛날 영상에 한 게 있습니다. 자세하게 설명하는 거 궁금하신 분들은 속도 개념을 그냥 배우러 가세요. 근데 지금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 붕스에서의 이 속도 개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속시 있죠. 거시속이라 그래도 되고 거속시라 그러기도 하죠. 요거 있죠. 요 개념을 그대로 따라가요. 그래서 요 있죠. 여기 달려야 되는 계주 거리가 있습니다. 내가 달려야 되는 이런 그라운드가 있게 되면은 속도 백이십이랑 백삼십이랑 달리게 되면은 이 빠른 놈이 먼저 도착해요. 이게 채워야 될 거리가 단위 간격이라 보면 돼. 이만큼 채워나가야 될 거리가 존재하는데 이 행동 게이지 백 퍼센트를 땡겨준다라는 버프의 경우에는 이 거리를 지워줘 버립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은 백이십인 놈이 달리고 있었어. 자, 이만큼 아직 진행 중에 있는데 필살기 쓴 타이밍이 여기라 치자. 예를 들어서 행동 게이지 오십 퍼센트를 줄여줄 수 있는 스파클이 전설이 이 친구한테 지금 써준 거야. 그럼 이 오십 퍼센트의 거리만큼 삭제를 해주는 게 행동 게이지 버프야.
이만큼만 더 뛰면은 자기 차례가 오는 거야. 그 다시 원점 돌아가가지고 다시 개주를 시작하는 거죠. 이게 행동 게이지 버프고요. 속도 버프는요, 여기 왔어. 그러면 속도를 한 오십 올려줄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리는 속도를 백칠십으로 만들어주는 게 속도 버프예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 행동 게이지 버프와 속도 버프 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어느 시점에 받느냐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 더 차이가 생기기도 해요. 내가 뛰어야 될 거리를 삭제시켜준다는 개념으로 보게 되면은 별로 어렵게 받아들여지지가 않을 겁니다. 쉽습니다. 갤러거가 필살기를 쓰게 되면 행동 게이지를 백 퍼센트 땡겨오는 특징이 있잖아. 그러면 나머지 거리를 줄여주는 건데 이만큼 달렸을 때 행동 게이지 백 퍼센트를 줄여준다는 얘기는 이만큼 거리를 삭제를 해주겠다는 뜻인데, 정확히는 이게 작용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에 백 퍼센트니까 이만큼 행동하고 다시 이 자리에 오게끔 만들어주는 건가요? 라고 착각할 수 있거든요. 그게 아니야. 남은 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육십 퍼센트 남았다. 근데 백 퍼센트의 행동 게이지를 채워준대. 그러면 사십 퍼센트는 증발이야. 이 초과되는 부분까지는 행계 버프가 적용이 안 됩니다. 이 캐릭이 다시 그 도착 지점에 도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지, 나머지 넘어서 가지고 백 퍼센트를 다 채워주는 버프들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 보니까 아까 얘기하던 설명 있죠. 돌아가 볼게요. 이게 이십구 적혀 있습니다. 라운드가. 그래서 이때 행동하고 이때 행동할 백삼십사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때 전투 스킬을 쓰던 평타를 쳐가지고 갤러거가 에충을 했죠. 중간에 한 대 맞아가지고 에충이 이때 갤러거가 띵 하고 돌아왔어요. 자, 이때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되냐? 바로 다음 턴에 이 행동이 땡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다시 여기서부터 백삼십사 속도 얘네가 단위 간격을 채워야 되니까 이 이십구라 넘어가고 나서의 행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신의 턴 때 궁을 쓰게 되면 평궁평을 하게 되면은 원래 일 라운드에 세 번 행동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중간에 써버리게 되면 꼬이면서 실질적으로 이 백 퍼센트를 다 이득을 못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턴 때 궁을 써주는 게 행동을 더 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친구는 자신의 턴 때 궁을 씁니다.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되면 자신의 행동을 하게 되는데 이 에충 개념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은 역시 이것도 뉴비가 많을 거니까 에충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보통 일반적으로 일반 공격을 치게 되면은 이십 정도 회복합니다. 전투 스킬은 삼십 회복하고요. 필살기는 발동 시에 소모를 다 한 다음에 오 정도 다시 회복시켜줘요. 그럼 이 친구는 행동 게이지를 땡기는 특징이었기 때문에 평궁평을 치게 되면은 강화된 평타에도 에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사실상 평궁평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십, 오, 이십 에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대신에 이 이십은 궁이 이미 차 있었으면은 없어지는 거긴 해요. 그런 상황이 돼도 이렇게 쓰셔야 돼요. 행동이 더 많은 게 더 이득이니까. 근데 만약에 궁이 안 차고 이제 거의 끄트머리야. 그러면 평궁평 할 때 이만큼 평 채워가지고 이십 채우고 궁 쓰고 평타 써가지고 마지막에 이십오 퍼센트. 요렇게 점점 가면 갈수록 운영이 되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목적이고 최종적인 설계 목적이 요거기도 하고요. 자, 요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뭐가 되냐면은 필살기 채우는 턴수입니다. 필살기를 최대한 많이 써야 디버프를 두 번 부여할 수 있게 되네요.
얘가 삼 턴 십이면은 삼 턴마다 이 꿈 조각인 거고, 얘가 이 턴 십이면은 이 턴마다 이 꿈 조각인 것이죠. 그래서 이 친구를 최대한 빠르게 궁을 굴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개 더 있죠. 필살기 디버프의 만취 상태가 이 턴밖에 지속이 안 되죠, 명함이. 이거를 우리가 성혼을 뚫게 되면은 조금 더 지속할 수 있게 되거든. 이 사 뚫렸을 때 만취 상태의 지속시간이 일 턴 늘어나기 때문에 비로소 이 일 턴이 늘어나야 최대한 갤러거가 힐링이 비지 않는 타이밍을 만들어줄 수 있게 됩니다. 힐링이 비는 게 문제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래서 터지거든요, 힐링이 비어가지고요. 그래서 이 사가 조금 중요하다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맞추는 방법이 이거죠. 에충 설명은 바로 드릴게요. 자, 평타 세 대 치고 삼 턴 십이면은 이십, 이십, 이십에 오고 행동 한 번 더 했을 거니까 필살기 한 번에 이십에 한 번 더 차죠. 이러면 팔십오인데 이것도 일 점 일구사 하게 되면은 절대 이제 백십이 안 돼요. 팔십오 곱하기 일 점 일구사. 백일이죠. 그러니까 전스를 아예 안 쓰고 필살기 쓰고 싶으면은 외부 변수를 하나 받거나 여기에 한 개 더 껴야 돼. 수술 후에 대하. 대하 끼면은 일 점 삼오사죠. 아니면 진짜 그냥 전스 한 번 더 써가지고 어떻게 간다? 이십, 이십, 삼십오, 이십 이렇게 가가지고 일 점 일구사 에충 매듭 한 개만 끼게 되면은 굴러가죠. 그래서 이 삼 턴 십은 그냥 굴러가거든요. 신경 안 써도요. 적당히 에충 매듭 끼고 전사 한번 섞어주거나 아니면 평타만 칠 거면은 수술을 껴가지고 삼 턴 십 가거나 뭐 외부 변수 한 대 맞거나 이러면 돼요. 그러면 삼 턴 십 부드럽게 굴러갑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삼 턴이라는 만취 상태의 디버프가 적에게 부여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적에게 부여되는 거다 보니까 갤러거 기준 삼 턴이 아니기 때문에 적이 기본적으로 더 빠릅니다. 엘리트 몬스터들의 속도가 좀 있거든. 그리고 이제 갤러거가 궁 쓰는 타이밍에 따라 가지고 바로 다음 턴에 적이 행동하게 되면은 일 턴을 바로 그냥 지우고 시작해요. 이것 때문에 비는 시간이 발생하는 거예요. 사를 뚫으시는 분들도. 그렇다고 우리가 갤러거 궁을 뒤에 쓰자니 아까 우리 봤던 그 평궁평을 위해 가지고 자신의 턴 때 써야 되잖아. 그래서 이게 그 디버프 수 턴 지워주는 걸 피하기가 안 돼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더 우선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이천십을 맞추면 됩니다. 사실 쉽진 않은데 이천십을 한번 맞춰보면 돼요. 이 방법을 얘기를 드릴 건데, 자, 수술 후에 대화가 필요해요. 여기 이제 에충 십육 퍼센트 있죠. 그럼 일 점 삼오사가 돼요. 일 점 일구사에서 일 점 삼오사 곱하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전스, 평타, 평타, 필살기, 전스 써가지고 원래 삼 턴 십인데 여기서 이걸 쏙 지워서 이 턴 십 하고 싶다는 거죠. 칠십오 곱하기 일 점 삼오사 하면은 백일이기 때문에 에충이 안 되죠. 그래서 여기에 플러스 뭘 더해야 된다? 외부 변수. 간단하게 한 대 맞으면 돼요, 갤러거가. 여기서 갤러거가 한 대 맞으면은 수술 후에 대화를 끼고 전스 한 번만 쓰고 이 턴 십이 가능해지고 또 한 개 더. 여기서 전스 평타가 아니라 전스 전스 평타로 가는 거지. 이렇게 가면은 이게 지금 팔십오죠? 그럼 팔십오 곱하기 수술 후에 대화로 인해 가지고 일 점 삼오사 하면은 백십오. 이러면 확정 이 턴 십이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인 거야. 수술 후에 대화까지 낀 상태에서 애충 매듭에 평타 전스 이렇게 갈 거면은 외부 변수 한 번, 그냥 무조건 굴릴 거면은 전스를 써주면 돼요. 이디죠. 요거는 강화 평타입니다. 자, 근데 문제가 있죠. 첫 번째는 외부 변수가 들어오니까 뭐 그러려니 쳐. 어차피 점포를 한 개씩 벌어오잖아. 여기 평타 한 번 더 들어가니까. 근데 이거는 이제 외부 변수가 들어와야 된다는 불규칙적인 확정이 아닌 이 턴 십이죠. 여기는 확정 이 턴 궁인데 무슨 문제가 생긴다? 점포에 대한 문제가 생기죠. 얘가 이 턴마다 점포를 하나를 소모하고 시작을 해요. 요거 요거 퉁치면은 요거 한 개씩 뭐가 되잖아. 그럼 이 경우는 스파클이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조합에 기본적으로 스파클을 쓰는 그런 구조를 쓰고 있다. 뭐 예를 들면은 아케론, 스파클, 그 다음에 공허, 갤러거 이렇게 쓰는 유저는 좀 어렵진 않아. 그냥 전스 쓰면 돼, 매 턴마다. 그럼 이 턴 십 굴리면서 디버프도 좀 맞춰가면서 그 힐링도 안 비는 설계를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근데 갤러거가 이제 이 스파클 쓰는 조합이 아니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제가 그냥 솔루션을 드릴게요. 수술 후에 대화를 끼고 애충을 껴서 애충을 일 점 삼오사를 맞춘 다음에 무조건 갤러거가 자신의 턴이 먼저 잡게 됐을 때 전스를 써요. 그 이후에 평타 치기 전에 눈치를 봐요. 갤러거가 맞았는가. 갤러거가 그동안 맞았으면은 그냥 평궁평하면 되고, 갤러거가 그동안 안 맞았으면은 정궁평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평소에 운영을 좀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점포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포 여유 있을 때 쓸 수 있는 방법이긴 하죠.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거는요. 자, 아무튼 그렇게 운영하게 되면은 최대한 궁을 빨리 굴리면서 만취 상태가 비지 않도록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야 이제 결국엔 유지력이 더해지고 디버프도 어느 정도 채워갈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친구 성혼을 좀 더 살펴보게 되면은 성혼 일, 갤러거가 전투 진입 후에 에너지를 이십 피티 회복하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효과 저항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이 둘 다 진짜 중요한 옵션이죠. 갤러거가 처음에 비술 진입은 못해요. 보시면요. 얘로 해야 되니까. 얘나 차라리 페라로 해야 돼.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갤러거가 궁을 쓰기 전까지 있죠. 어, 저는 지금 이때 궁을 못 쓰잖아요. 애충이 아직도 모자르니까. 그 두 번째 이기 갤러거 잡힐 때도 이제 이때 궁을 쓸 수 있는데 그동안 적들은 두 번 정도 공격을 할 거거든요. 적도 속도가 빠르니까는 일라 이행동이야. 그럼 그동안 맞는 딜을 버틸 수가 없어. 간다가다 터진다고. 그동안 맞아야 돼. 이러고 맞고 얘가 공격할 때 또 회복하면서 진행이 돼야 되는 거거든. 근데 아직 갤러거가 만취를 못 켜준 거잖아. 물론 내가 딜이 너무 세가지고 애들을 딜찍노하고 있으면은 이 시간 동안 죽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때 지금 궁을 못 켜기 때문에 만취를 부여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때 만취를 켜야 돼요. 다 맞고 나서. 자, 그래서 이런 문제 때문에 이 갤러거가 애충을 통해 가지고 처음에 이십을 채우고 시작하게 되면은 이때 지금 전스를 한번 쓰게 되면 바로 궁을 찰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궁이 돌아옵니다. 시작부터 정궁평이든 평궁평을 시작하고 궁을 받고 만취를 켜고 들어갈 수 있죠. 이게 또 좀 필요한 이유가 그 아케론이 일 라운드 때 빠르게 이 디버프 수를 만족시켜가지고 꿈조각을 채우고 들어갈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 성혼 일에 있는 이 애충 이십 퍼센트가 조금 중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명함보다는 일 뚫렸을 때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이 뚫렸을 때 쓰기 정말 좋아집니다. 물론 이제 안 뚫려도 리트 몇 번 하면서 죽을 일은 뭐 크게 없긴 한데 좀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일이 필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효조 당연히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성혼 이, 전투 스킬 발동 시 지정된 단위라군의 디버프 효과를 한 개 해제하고요. 이 친구가 전스 써가지고 회복 넣어주게 되면은 나찰이나 저기 링스나 뭐 이런 애들처럼 디버프 효과를 한 개 해제해줘요. 해당 아군의 효과 저항을 삼십 퍼센트 증가시켜줘요. 예, 효저 증가는 좀 좋긴 하죠. 꿀입니다. 예, 지속시간 이 턴이에요. 자, 스킬 레벨 스킬 레벨이고 사가 이제 만취 상태 턴 지속시간 증가, 이거 중요하죠. 그 다음에 육은 격특 이십 퍼센트랑 약점 격파 효율 이십 퍼센트. 요거는 격파를 했을 때 들어가는 그 효과에 대한 수치를 올려주는 능력이고요. 밑에 거는 격파를 직접적으로 깔 수 있는 게이지를 좀 더 많이 깔 수 있게 되는 효율이죠. 이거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불이기 때문에 불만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제 광추는 뭘 끼냐? 솔직히 나는 광추 무조건 수술 후에 대하 추천할 거예요. 무조건 요거예요. 아까 에충 설명 들었으면 바로 이해될 거잖아. 무조건 수술 후에 대하야. 다른 거 보지 마. 애초에 삼 턴 십 굴릴 때도 한 번씩 전스를 안 쓰게 만들어줘. 평타만 쳐도 삼 턴 십이 가능하게끔 기회를 줄 수 있는 게 수술 후에 대하예요. 심지어 그리고 이 턴 십도 가능하게 만들어주죠. 재련이 낮아도 그냥 수술 후에 대하를 끼세요. 수술 후에 대하가 뭐 일 재련이든 이 재련이든 점점 쌓아가면 되니까. 그리고 에충이 조금 더 잘 된다는 뜻은 그만큼 기회가 더 생긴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오성 줄 수 있게 되면은 이거긴 해요. 곽향 거. 곽향 강추가 남으면은 솔직히 갤러거 곽향 강추 좋습니다. 당연히 좋지. 이게 에충 조금 더 있으면서 여기 바커공 끼게 되면 십칠 퍼네. 이거랑 비슷해지네. 그렇게 맞춘 다음에 이 회복 받아가는 거랑 공격력 버프 어, 최고죠, 최고. 근데 이걸 줄 순 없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 풍력 캐릭은 솔직히 뒤에 이런 광추들 전부 다 도찐 개찐입니다. 적당히 아무거나 끼세요. 근데 그 중에서 조금 더 좋은 게 있긴 합니다. 그 첫 번째가 이제 알맞은 타이밍이에요. 힐러가 전투 중에 씨씨기가 걸리게 되면은 문제가 커지거든요. 그 판은 터진 판이 되는 거야. 그래서 힐러가 효조를 높여가지고 그런 상황이 안 되게끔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볼 수 있는 건 이거예요. 알맞은 타이밍. 그러니까 이런 거 껴가지고 궁을 최대한 딜러 사이클 맞출 수 없게 되면 차라리 그런 억까 당하는 판을 줄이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효조 올리고 치유량 올리고, 그 다음에 따뜻한 밤은 길지 않고, 따뜻한 밤을 길지 않고가 전체 체력 사 퍼센트 회복되는 건데 이게 별로 크지 않고요. 요거 에충 조금 되긴 되는데 솔직히 체감 안 됩니다. 써보시면 알아요. 체감 그렇게 크게 안 되고요. 나머지는 적당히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요번에 생겨있는 그 광추가 한 개 더 있거든. 솔직히 좋은 광추는 아닙니다. 광추가 없으면은 여기서 구해서 써라, 뭐 그런 느낌의 광추예요. 보급형. 격특을 백오십 퍼센트까지 챙겨야 최대 힐량을 갈 수 있는데 그 격특을 오로지 유물만으로 채우기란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광추에 채워주면은 좋긴 한데 이게 가능한 광추긴 하죠. 오제련 때리게 되면 가능해집니다. 단 여기 밑에 있죠. 이 이기적인 힐러여가지고 파티원 전원 힐링이 아니라 본인만 본인만 힐링하는 능력이에요. 이게 힐러가 맞나 싶긴 한데 본인만 힐러예요. 이 광추가 힐러 광추가 아니야, 이 정도면. 그래서 이것도 쓰셔도 됩니다. 뭐 광추 없으면요. 근데 뭐 여튼 광추 중에서 우선시 추천드릴 광추는 수술 후에 대하죠. 행적은 그냥 이제 힐링 능력만 뛰어나면 되거든요. 그 전스랑 특성만 찍으세요. 노드 찍어 놓고요. 두 개만 찍으시면은 뭐 힐 능력은 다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행적이 중요해요. 왜냐면 힐량이 고정적으로 스킬 레벨을 따라갈 거니까. 아케론이랑 안 써도요, 수술 쓰세요. 이게 참 웃긴 게 만취 꺼지면 희한하게 그때 터진다? 그래서 이 만취가 안 터지게 만들어주는 게 굳이 아케론 파티가 아니라도 수술 써가지고 전체를 덮어주면은 더 유리한 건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케론이랑 쓰면 더 좋은 건 맞는데 굳이 아케론이 아니어도 수술 추천. 유물을 보게 되면은 그냥 짬통 처리하면 되거든요. 유물 사 세트는 굳이 맞출 필요가 없고, 메신저, 그 다음에 격투 올려주는 거 두 개 있잖아. 실기공이랑 궤도 이런 거 끼고, 그 다음에 갤러거 본인이 죽지 말라고 제자 이런 거 섞어주거나, 이런 대충 짬 처리로 둘둘 세트 해가지고 맞추시면 돼요. 그렇게 했을 때 주 옵션은 치유량 보너스 바디의 속도 신발입니다. 그 다음은 장신구죠. 장신구 두 개인데 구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체도 대충 체력이나 방어를 올리면 되고요. 매듭은 중요합니다. 매듭은 에충 켜야 돼요. 그 매듭에 에충 끼는데 이 장신구 세트 옵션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불로임, 용골, 박호공. 여기서 이제 페나콘이랑 도적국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요거 선택이긴 해요. 선택이긴 한데 요거는 이제 화염 속성만 올려줄 수 있는 버프라는 점, 그러니까 애축만 보고 가는 거죠. 도적국 같은 경우는 요걸 포기를 좀 해야 돼요. 이 아군 버프 주는 거 좀 중요한데 힐링 부족하면 선택해도 되는데 뭔가 조금 그렇죠. 저는 위쪽을 좀 추천드리는데 밑에 것도 된다는 점. 이 박호공 얘기를 좀 더 해야 되는데 박호공 얘기를 왜 하냐면은 어차피 갤러거가 만치를 켜고 스타트를 안 하잖아. 비수를 못 쓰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처음에 약간 불안정한 라운드가 시작이 되죠. 그때 만치를 일찍 켜게 만들어주긴 해요. 그리고 하나 더, 아케론이면 스택을 좀 더 빨리 쌓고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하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 박호공도 유효해요. 그러면 이거는 누구한테 더 유효하냐면은 솔직히 이 친구 성혼 일 뚫린 입장에서는 어차피 금방 그 차이가 좁혀지기 때문에 굳이 박호공 안 껴도 되거든. 이 일 뚫린 시점에서는. 그렇잖아. 어차피 자신 턴 때 먼저 오면 바로 킬 수 있으니까 잠깐 사이에 절대 안 죽거든요. 그래서 이거 뚫렸을 때는 불로이나 용골 쓰는 게 더 좋긴 한데 저처럼 명함이신 분들은요 그 텀이 좀 길거든요. 자, 그런 분들은 박호공도 선택할 만해요. 먼저 빨리 땡겨가지고 궁을 빨리 끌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게 되죠. 이 조합이 제일 정배죠. 제일 중요한 조합은 역시 아케론과 함께 쓰는 갤러거 조합이에요. 아케론이랑 함께 쓸 때 갤러거를 쓰시면 됩니다. 자, 그 외의 조합들은요 그냥 풍요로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냥 풍요 캐릭이 필요하게 되면 갤러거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게 끝이죠. 근데 일반적인 조합들의 힐러로 기용되려고 하면은 솔직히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일반적인 조합들의 힐러로 기용되면은 링스가 좀 더 쓰기 좋습니다. 결국에는 아케론 조합에 쓸 수 있는 좋은 힐러가 되는 게 이 친구의 특징인 거지. 그 외에는 그냥 일반 풍요 캐릭. 아, 그치. 불 강인도 깎는 용도로 쓰셔도 되고 뭐 그렇게 활용하셔도 됩니다. 일단 육 뚫리게 되면은 약특이 좀 있으니까. 속도는 역시 백삼십사를 넘기세요. 백삼십사가 중요합니다. 격특이 백오십 퍼센트까지인데 나 이 정도면 나쁘지 않던데 힐량.